아, 슈칭이 참가자가 춤을 굉장히 편하게 추고 유연하게 추더라고요.
네. 음. 감사합니다.
프리스타일 같은 거 좀 볼 수 있을까요?
네.
와, 프리스타일 처음이네.
무슨 장르 제일 자신 있어요?
저는 힙합이요.
힙합 빼고 다 틀어드리겠습니다.
Drop the music.
와. 와. 어머나 어머나. 가자. 에이.
와. 와, 몇 살이라고?
어, 너무 잘한다.
오케이.
괴물이야, 괴물이야. 괴물이야.
진짜 잘하는데?
진짜 잘한다.
유메키님하고 나중에 댄스 배틀 한번 하는 거 아니야?